저자는 바울입니다. 바울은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았습니다. 또한 자신의 유익보다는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 먼저 생각했던 사람입니다. 그것이 바로 바울의 기쁨이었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일 장 이십 절에 보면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자신은 낮아지는 것. 그래서 사나 죽으나 다 주의 것이라고 그는 고백했다라는 겁니다. 살아있으면서도 주님을 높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이익을 끼치고 또한 죽어도 내가 복음을 해서 죽나니 감사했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바울은 말합니다. 생활하라. 어떻게 생활하냐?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는 겁니다. 이 생활하라라는 단어를 보니까 시민으로서 행동하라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시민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늘나라에 정말로 소속을 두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해야 되는데 어떤 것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인가, 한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복음에 합당한 생활 어떻게 해야 되느냐 보니까 서로 협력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복음에 합당한 생활은 서로 협력하는 것. 여러분 서로 협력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역에서도 기관에서도 이원에서도 서로 협력하는 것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십칠 절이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후반절에 보니까 뭐라겠습니까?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이다. 그죠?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협력이라는 단어를 보니까 헬라어로 작성되어 있는데 시나솔루테스라는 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어요. 운동 시합에 꼭 승리하기 위해서는 여러 사람이 사력을 다하여 그 경기에 임해야 됩니다. 자, 씨름 같은 경우는 개인전도 있지만 단체전도 있어요. 개인전도 잘해야 되겠지만 단체전은 오더를 잘 짜야 돼요. 일 번부터 오 번 있다라면 이 순서를 잘 짜고 사력을 다해야 단체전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 서로 협력하는 것, 운동경기 선수와 같이 서로 협력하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협력은 치열한 전투와 같은 투쟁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뭐 요즘은 뭐 그냥 앉아서 버튼만 눌러도 그냥 드론이 가가지고 폭탄을 장착해서 중요 지점에 딱 내리면 폭파해가지고 파괴가 되잖아요. 그렇지만 옛날은 그렇지 아니었어요. 그죠? 창과 칼을 가지고 어, 서로 싸워야 승리할 수가 있었다. 그죠? 백병전이라고 말하죠. 우리 구태계 목사님이 월남전에 가가지고 그냥 막 치고받고 해서 승리해야만 해요. 사력을 다해야, 협력을 해야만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살지 아니하면 안 되겠어요. 이게 죽고자 하는 마음으로 전쟁을 해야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협력해라는 거예요. 경기장에서 운동하는 운동선수와 같이 서로 협력하고, 전쟁터에서 서로 그냥 협력해 주면서 승리를 맛보는 그러한 두 가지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말하기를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해서 협력하라 라는 겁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는 부부가 성경에 등장합니다. 이 부부의 직종은 천막을 만드는 사업을 했어요. 그러면서 바울을 도왔던 부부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부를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 내어 놓았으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라. 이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바울을 위해서 뭐까지 내어 놓았다고요? 목숨까지.
목숨까지 내어놓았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바울의 동역에 이 가정, 이 부부는 정말로 협력을 잘했던 부부였다라는 거예요. 목숨까지 내어놓으면서 바울의 동역에 협력한 가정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모세에게 있어서는 아론과 훌, 매우 훌륭한 동역자였습니다. 이 두 사람 정말로 모세를 위해서 협력을 잘했던 동역자였습니다. 그리고 감리교 창시자였던 존 웨슬레에게는 찬송가 작사 작곡을 하며 또한 동생이었던 찰스 웨슬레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동생이 형의 목회 사역에 엄청난 협력을 했던 동생이었다라는 겁니다. 탁월한 복음 전도자였던 무디에게도 협력자가 있었는데 복음성가 가수인 생키라는 사람이 이 복음의 동역자였다라는 겁니다. 무디가 말씀을 증거하기 전에는 생키가 찬양으로 그냥 그에 모였던 모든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말씀을 전하니 은혜가 넘쳤다라는 겁니다. 보니까 하나님의 귀한 사역자 옆에는 항시 협력해 주는 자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기 위하여서는 우리는 서로 협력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혼자서 감당할 수 없는 일, 여러 사람이 함께 협력하면 쉽게 감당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교회 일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음악으로 표현한다라면 여러 사람이 부르는 합창가도 같다라는 겁니다. 또한 여러 악기를 연주하는 오케스트라와도 같다라는 겁니다. 아무리 재능이 뛰어난다 할지라도 서로 협력하지 아니하면 아름다운 소리가 나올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각자 각자마다 약점도 있어요. 모난 부분도 있습니다. 서로 감싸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면서 서로 협력해 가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도 마찬가지고 사업장도 마찬가지다. 서로 협력하는 한 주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복음에 합당한 생활 두 번째가 뭐냐? 두려워하지 말아야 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복음에 합당한 생활 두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보니까 대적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대적이라는 단어를 보니까 헬라어로 안티케이마이라는 단어인데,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을 반대했던 무리들, 그들을 대적자라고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또 갈라디아에서 보면 성령을 거스리는 자들, 대적자라고 말씀합니다. 디모데전서에 보면은 불법을 자행하는 자들 역시 대적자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대적자들을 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라. 예수님을 반대했던 자들, 오늘날도 마찬가지 믿음의 성도들을 반대하겠죠. 또한 성령을 거스르는 자도 있겠죠. 불법을 자행하는 자들도 있겠죠. 이들이 대적해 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헬라어로 보니까 프티로마이라는 단어입니다. 겁을 먹은 말, 그죠? 겁을 먹은 말, 가만히 순수하게 있겠습니까? 얼마나 바둥거리겠어요. 앞발 뒷발로 겁을 먹었으니까 막 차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안절부절 못하는 말이라고 표현해 주고 있어요. 마구 뛰는 말이라고 표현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빌립보 성도들에게 대적자들을, 특별히 그 당시의 대적자들 이방인들, 또 핍박하는 유대인들, 그들이 대적해 오니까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정신을 못 차리는 거예요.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너무 저들이 핍박하고 막 그러니. 그래서 바울이 뭐라 합니까? 그러한 대적자들이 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겁니다. 복음을 방해하고 신앙생활을 나약하게 하는 대적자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만 대적자들이 와가지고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힘들게 했겠습니까? 오늘도 분명히 내 주변에 대적자들이 있습니다. 나의 신앙을 떨어뜨리려고 혈안을 하는 자들이 있어요. 내 심령을 실족해 하려고 하는 대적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내 믿음이 자라지 못하도록 하는 대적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점점점 멀어지도록 하는 대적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흑암의 권세가 나를 떨어뜨리려고 하는 대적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바울의 말대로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초조하거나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에 절대 저런 대적자들에 의하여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했습니다. 네가 내게 명령한 것이 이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러분 어떤 유혹에서도 흔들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대적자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겁니다. 물질에 좀 부족함이 있어도 주눅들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금보다도 귀한 믿음이 있지 않습니까? 내 몸이 병들었다 해가지고 낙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 치료의 영을 덧입혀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바울은 알았기에 대적자들이 온다 할지라도 절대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을 쳐서 다 대적자들을 멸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로 보니까 복음에 합당한 생활은 뭐냐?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다. 이십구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후반절에 보니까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위하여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바로 복음에 합당한 생활이다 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 플러스 고난의 은혜도 주시는 분이시다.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고난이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행복을 행복으로 알고 감사하며 살겠습니까? 시련이 없다면 어떻게 평강을 축복으로 알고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고난이 있기에 행복을 행복으로 알고 평강을 평강으로 알고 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니. 그래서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다라는 것이죠. 신앙생활에 있어서 고난이 없다라면 올바른 신앙생활을 한다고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바른 신앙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면 분명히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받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칠월을 잘 마감하고 새로운 달 팔월을 맞이하는 중에서도 고난이 있다 한다 할지라도 그것을 나에게 유익으로 생각하고 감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것이 복음에 합당한 신앙생활이다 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미국의 발명가였던 토마스 에디슨이 있습니다. 하루는 기차를 타고 장거리를 운행합니다. 우리는 길어봤자 한 두 시간, 세 시간이잖아요. 어, 미국은 하룻밤 자고 또 자는 그러한 기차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토마스 에디슨은 모든 시간 이 발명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던 분이었어요. 그래서 장거리의 기차 여행을 하는 중에 또 기차 안에서도 정말로 발명에 몰두하게 되어집니다. 근데 또 기차 그 자기만의 공간 있잖아요. 기차 침식할 수 있는 그 안에서 아, 또 발명을 하다가 병에다가 어떤 화학약품을 어, 담아놨는데 기차가 덜크덕 하면서 그 화학약품이 이, 그 자기가 있는 그 호실에 쏟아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냥 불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에디슨은 이렇게 몸을 싹 피했지만 자기가 거하는 그 호실에는 다 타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기차 차장에 와가지고 화딱지가 <laughs> 나가지고 돈은 주고 탔지만 아, 이 에디슨을 그냥 기차 밖으로 던져버렸대요. 에디슨이 그냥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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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몸은 상하지 않았지만 귀가 먹어버려요. 귀가. 귀가 다쳐가지고 귀가 먹어가지고 평생 귀무거리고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걸로 기점으로 해서 에디슨은 더 발명의 박차를 가하여서 천여 종의 발명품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다가 그에게 에디슨 앞에다가 별명을 붙였는데 발명왕 에디슨이라는 명칭을 줬습니다. 그래서 어떤 기자가 와가지고 발명왕 에디슨에게 물어봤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이런 많은 것을 발명할 수가 있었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에디슨이 말하는 거예요. 기차 탔던 그 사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기차 안에서도 발명을 하다가 화재가 임해가지고 차장이 나를 밖으로 던져가지고 이렇게 기가 먹었는데 그때 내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저 차장을 찾아내가지고 죽여버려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오로지 기가 먹었어도 아, 내가 발명에 집중해야지라고 생각하고 천여 점의 발명품을 만들게 되었다라고 그가 고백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는 고난을 통해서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있습니다. 나에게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 주심을 알고 더 가까이 가 복음에 합당한 생활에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의 고난을 짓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어찌 구원의 백성이 될 수가 있었겠습니까? 우리도 역시 고난을 은혜로 알고 고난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교우들에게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세요. 그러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협력해야 되겠다. 그리고 절대로 대적자들 두려워하지 말고 주의 이름으로 명하여 쫓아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기꺼이 고난을 감당하셔서 합당한 신앙생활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팔월, 칠월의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복음에 합당한 생활에 대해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각자 각자의 맡겨진 달란트와 직임들이 있습니다. 그걸 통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기 위하여서는 서로 잘 협력하고 대적자들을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을 기꺼이 감당하여 이번 한 주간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 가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